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오후 주요 뉴스입니다. 지난해 6월 탈북민단체의 대북전단 살포에 반발해 판문점 채널을 비롯해 통신연락선을 끊었던 북한이 27일 양정상의 합의하에 연락선을 복구시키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은 지난 4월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 친서를 교환했으며 통신연락선 복원을 비롯해 남북관계 회복 문제에 대해 소통했다고 박 수석은 전했는데요. 두 정상의 통신연락선 복원이 남북의 본격적인 대화 재개, 나아가 관계 복원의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남북이 향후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이어나갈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뛰어든 원희룡 제주지사가 제1호 공약으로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들에게 무려 100조 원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같이 다소 파격적인 공약을 두고 과연 현실화될 수 있을지가 화두입니다. 최근 일주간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규 확진자가 1,481명에 달하는 가운데 전국 생활치료센터 가동률은 61%로 집계됐습니다. 27일 중앙사고수습본부에 따르면 이날 오전 0시 기준으로 지난 일주일간 국내 발생 환자는 총 1,367명이며 일평균 확진자는 1,481명입니다. 수도권 환자는 일평균 936.9명으로 직전주 1,000명에 비해 63.1명이 감소했고 비수도권은 544.1명으로 직전주 407명에 비해 137.1명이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 지속되면서 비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환자 수용 역량의 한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